어, 어, 화났어. 진짜 한 번만 또 더 집 또 나가면 진짜 혼난다.
아들, 형하고 누나한테 무슨 말버릇이야. 아빠 씻고 온다고 우리 먼저 먹으라네?
이게 뭐예요?
이거 니네 어릴 때 진짜 좋아했었잖아. 아, 배고프지? 나 얼른 밥 먹자, 얘들아.
저 밖에 물 있던데.
아이, 앉아있어, 앉아있어. 내가 가져올게.
빨리 와. 먹어.
아들, 창고에서 캐리어 가져와.
약 30분 뒤 난 경찰들과 함께 돌아왔지만 그들은 사라졌고 이 집은 비어져 있었다. 내 친구 또한 함께 사라져서.